I know I would be nothing without you.
날씨가 추워서 그동안 산책을 못 나왔습니다. 아, 제가 좀 몸이 그게 좋은 사람이 아니라서 좀 추운 날 나가면 안 돼요. 그래서 한, 한 두 달 못한 것 같아요. 하도 추워서. 제가 오래간만에 오늘 시간도 남고 해서 우리 황진이 자두 데리고 산책 나왔습니다. 여기 산책길은 뭐 무심천이라 해서 청주를 남에서 북으로 가르는 강입니다. 이 강이 금강으로 가서 서해바다로 빠져나가죠. 군산으로 빠져나가요. 이 물이 이 군산으로 빠져나갑니다. 우리 자두가 많이 이뻐졌어요. 털갈이도 자두가 제일 먼저 하고, 한 우리 자두가 한 일 년이 넘으니까 어, 진돗개로서 맛이 납니다. 좀. 우리 황진이도 새끼 나느냐고 뒤에 털이 다 빠졌었는데 꽁지털도 어느 정도 나고 완벽하지는 않은데 아주 좋습니다. 이제 저 털이 이제 우리 황진이는 좀 많이 두꺼워져요. 아, 지금은 새끼를 낳아서 이 정도인데 이제 한두 달 있으면 아주 꽁지가 엄청 좋아지죠. 가자. 오래간만에 나와서 애들이 기분이 좋아요, 오늘은. 아, 진짜 날씨가 봄 날씨입니다, 오늘이. 아, 저 덤비면 안 되는데, 애들한테. 저 덤벼요, 작은 개가 우리 진도들한테. 제가 큰일 나요, 아무튼 물리면. 아, 개를 왜 풀어놓는지 모르겠네. 이거 사장님 개 아니죠? 아, 저거 물리는데, 이거 덤벼 들어갖고, 이개한테. 저 지금 덤빌라 그러거든, 저기가.
가지마. 가지마. 오지마, 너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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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물려, 새끼야. 물려. 너 큰일 날라고 그러네. 빨리 들어가. 들어가. 돌멩이 던져야 되겠다. 저 돌아가야 되겠어. 저 겁대가리 모르고 덤벼들어요. 가, 저로 가. 저 큰 개한테 가서 놀아. 아, 저 작은 개 때문에 큰 개하고 놀아. 아, 예. 이게 어디 뭐 허스키 잡종 같은 게 있어요. 야, 이게 덤벼. 우리 자두 겁대가리 없어요. 아우, 야, 새끼야, 안 돼. 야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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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야, 성깔 대단해요. 항진이 넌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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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가. 놀러 가랬더니 가서 물어대고 있어, 이 새끼. 아, 이렇게, 이렇게 자두가 이 새끼가 그냥 확 들어와요. 먼저 큰 거고 뭐 상관도 없어요. 그러니까 아까 그 작은 개를 제가 못 가는 거예요. 작은 개가 야들한테 물려요. 이 진도가 엄청 세요, 개가. 저, 저, 저 큰 개한테도 덤벼들잖아요. 우리 자두가. 야, 임마. 겁대가리가 없어, 자두. 확 물어, 먼저? 이거 위험해요. 진돗개를 잘 이렇게 묶어 다녀야 되는데, 그래도 저렇게 갖다 대면 확 물어요. 근데 아까 그 발바리 같은 거는 야들한테 물, 야한테 오면 죽어요, 물리면. 너 오지마! 저번에도 우리 자두한테 물릴 뻔했어요. 야, 너 자두 겁대가리 상실했다. 큰 개한테는 막 들어가고. 아유, 보통 센 놈이 아니에요, 자두는요. 이게 애들 자견들이 엄청 세대요, 자두 자견들이. 성깔이. 너무 물려 죽어. 저번에도 우리 자두한테 한번 물릴 뻔했어요, 저 개가. 근데 조금 안 해, 이제. 안 오는 거 보니. 무서운 걸 알아요. 아, 이 자두. 이거 참 큰일이요. 너무 세서. 항진아, 너는 왜 이렇게 센 딸을 낳아갖고 아빠를 힘들게 하니? 어? 근데 우리 항진이 자견들이 다 세요. 전부. 뭐, 누구하고 싸워도 안 질라 그래요. 가자.
또 뭐 그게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. 어떤 분들은 자기네 개가 어디 가서 아주 센 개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런 분은 우리 자두 새끼 받아가면 진짜 세니까 우리 자두 새끼 나면 받아가세요. 얘는 엄청 세요. 항진이도 세고 엄청 세요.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집 세 마리 중에는 자두가 제일 센 것 같아요. 그런데 자두는 머리가 좋아서 진주 건드리면 혼난다는 걸 알아요. 지애미도 건드리면 혼난다는 거. 그래서 싸우려고 그러다도 딱 멈춰요, 얘가. 근데 우리 항진이는 좀 그런 건 없어요, 얘. 앞으로 싸우지 말고 자꾸만 싸우면 니들 안 된다. 사이좋게 지내야지. 허, 이 새끼. 겁도 없어 가서 확 물고 있어, 이 새끼 아주. 자두 성깔이 대단하죠. 가! 뭐야 또. 똥이야 똥. 가. 가 빨리. 뭔 똥이야 또. 이 새끼라. 빨리 가! 빨리 가자. 빨리 가자, 자두야. 산책을 갔다 와서 지금 애들 이빨을 닦고 있어요. 이빨을 닦는 게 <laughs> 별게 아니고 저기 간식이 빨간 게 그 치아를 청소해 준대요. 그래서 우리 자두도 지금 저기서 먹고 있고 우리 진주도 먹고 있어요. 근데 뭐 진주는 다리가 아파서 산책은 못 가고요. 여기다 풀어놨어요. 사실 진주 이쁘죠? 아유, 볼 때마다 이뻐요. 요새는 저기 많이 안 움직이니까 다리가 아파갖고 살이 조금 오른 것 같아요. 지금 애가 지금 점점 아, 이뻐지고 있습니다. 나이가 먹을수록. 진주는 제가 봤을 때는 나이가 차야지만 나중에 좋아질 것 같아요. 지금도 형상이 조금 약한데 그래도 뭐 보기는 좋아요. 형상이 좀 약해요. 우선 제가 먹는 거 굉장히 신경 쓰고 있는데 요새 조금 먹어줘요, 얘가. 에휴, 오늘도 하루가 지나갔네요. 오늘은 여기서 동영상 멈추겠습니다.